아, 다들 반갑습니다. 방 상태가 너무 적나라하다고? 어쩔 수 없어요. 다들 사람 사는 공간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야, 또 얼공한다고 또 나름 어? 사람들 많이 오고 있네. 준비됐어요? 아, 뭐 별건 없는데. 반가워요. 좀 앉으쇼. 아, 야, 덥다. 아, 옷 좀 벗을게요. 아, 너무 덥다, 그냥. 아. 아. 바지도 벗을까? 바지도 벗을까요? 더운데? 긴 바지 못 참겠는데? 보여줘? 보여줘? 그래도 되는 거야, 이거? 괜찮아요? 에이! 설마 진짜로 벗겠냐? 미친 사람들 아니야.
0.3 박서준 씨 안녕하세요.
아, 항상이님, 땡컨 상향될란 기현님, 김멍멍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좋았어! 좋아! 잠깐만요. 한 김에 썸네일 좀 찍을까요, 저희? 아, 더워. 죄송합니다. 제가 감히 얼공하기 직전에 기대컨을 해버려서 사람들이 차은우, 박서준, 어쩌고 저쩌고, 다니엘 디카프리오 지랄지랄 하도록 여론몰이를 해버렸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는데도 제가 이렇게 생겨놓고 그런 여론을 만들어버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사죄의 그랜절 한번 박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당찬 닮았다고? 니네 누군지 아니? 내 방송하러 왔는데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니?
오, 한자 닉네임 카티야? 벌써 두근두근한데? 카티아는 역시 레녹스 아니겠습니까? 버거 가지고는 케어가 안 된다, 그죠? 난 즐거운 인생을 살기로 마음 먹었어.
선생님, 멋진 활약을 기대할게요.
오늘의 게임, 오늘의 나는 즐거운 커리용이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즐기는 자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끊어주고, 끊어주고, 끊어주고. 아, 나 진짜 할 거 다 한 거 같은데. 즉석 제조해버려. 아니 이게 <laughs> 하하, 이런 몸으로 막아. 헤헤헤.
사납구만 여기.
안 되지 놈아. 나 간다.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오.
자, 지금부터 재생 불가합니다.
야, 병투캐 너무 강하다. 헛! 우리 팀 너무 세고요.
아군이 킬 점수를
쫄 정도는 아닌데?
못 피했다.
한타 끝? 헤헤, 건방진 놈. 일로 왓!
우리 팀 이다. 바람이 성성.
한타 끝! 히히, 까비.
아군이 킬.
앞에 사람. 이 새끼가 그냥. 한타 끝! 어때요? 참 쉽죠?
갈 수 없는 곳이
오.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또 등이 아파.
아, 지랄.
여긴 신기한 게 많네. 운이 없는 친구네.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laughs>
거리는데 월척 맛 좀 보자.
짜릿해. 다 죽는다. 아, 이거 이렇게 될 게임인가? 아쉽구만. 어? 이러면 좀 빡딜러를 해야 되지 않나? 버니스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팔이 짧아서. 아, 헤이즈 벌써 재밌겠네.
한번 써보기는. 먼저 죽이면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사랑해 주시죠.
살짝 날아볼까?
이런 거 처음 보나?
와우.
처음 보나? 어디 피해봐. 물러서.
아, 조졌다.
시원하게
이런 거 처음 보나? 이런 거 처음 보나?
저쪽이야.
무기 교체. 무기는 준비.
<laughs> 봅시다.
경치는 제법 괜찮네. 효율적이네.
어우, 쉣, 어우, 쉣. 뭐 나왔어요. G 뺏겼어.
사격 연습 시간이에요.
젠장.
어디 피해봐.
아, 이게
무기는 충분해.
이안 뭐고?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감정
아, 애들 죽질 않냐?
살짝 날아볼까요?
사출? 갈만한데? 아,
어디 피해 나 무기는 충분해.
야으, 나이스. 깔끔.
힘 뺄 필요가 제대로 된 상점은 없나?
Clean and 깔끔. 절로 간다고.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다음
날 도와줘.
최고를 보여.
환상을
최고를 보여.
좀 떨어지는 거지 할게요.
다음 저 시간이 불쾌한 소리.
환상을 본 적 있나요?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야미.
잠깐 휴식할까? 제대로 시작할까? 진짜 무기는 이런 거야. 시간이 아까워.
그렇지, 이거거든.
시간이 아까워. 불량품이야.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좋았네요.
거슬리는 녀석이네. 어디 피해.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어디 피해. 무기는 충분해. 저 비켜.
선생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Dominate.
살짝 날아볼까요?
시작할까? 시간이 아까워. 무기는 충분해. 이런 정.
곧 모든 실험이
으아!
시간이
으아, 불 뿜는다, 그래.
어디 피해.
에이, 나에게 깃들어라, Hellfire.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Shit. 북어가 너무 잘해줬다, 이거.
오늘 킬
너무 예쁘게 모아줬다. 고스.
당연한 결과야.
북어가 이쁘게 모아서 바냐가 궁을 그냥 딱 해가지고 둘 다 이렇게 코 잘 떼게 냅다 그냥 두두두두.
된 물건 같구만.
망해버려.
정말 놀라운 물건.
비켜. 난 어차피 글로 가야 돼. 에라이. 못 잡을 것 같긴 해, 근데. 차하!
무너지리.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는데.
잊혀지리. 무너지리. 유감이군. 잊혀지리.
야, 샬롯이.
이거는 마지막 환자가 되지 않는
그들 우리의 목자이.
그럴 수 있다.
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우리 샬롯.
저기 밝혀줘.
무너지리.
저기 밝혀줘.
잊혀지리.
좀 치유해드릴게요.
유감이군.
저기 밝혀줘.
에?
치유해드릴게요. 밟아.
떨어지리. 흔적도 없이 사라지리.
에? 에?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무너지리.
저길 밝혀줘. 상처가 시려워. 치유해드릴게요.
레전드구만 그냥. 어? 게임 수준이 아주 레전드예요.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제 좀 나을 거예요.
야야야!
유감이군.
우리의 희망이 되기를. 아픔은 조금 가셨나요?
무너지리.
저길 밝혀줘.
망했군!
지워지리.
밑에 사람 있는데?
이런 흉측한 장치를 꼭 고쳤할 필요가 있었나.
이러면 재빠르게 가서 요거 먹고 도망가자. 이거다.
자네의 흔적을 쫓아왔다.
아르단 이것도 야무지게 먹거든요. 크랑이 치킨 못 참고 성당에 사람 있고 바로 도망가라.
유감이군.
안돼, 살려주세요 진짜로.
날 데려가주게.
제가 잘못했어요. 피해. 그렇지. <laughs> 제가 또 카티아 생각은 잘 읽죠?
여기 공간은 허세가 가득하군.
네. 바로 아르다가 허세는 가득하군이라는데.
그럼 가보지.
제가 또 버니스 생각은 잘 읽죠? <laughs> 개웃기네 그냥. 야야, 너가 거길 와버리면 어떡해요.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냐. 르노는 저기 멀리 있고.
어딜 가는가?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 지도가
야, 르노야.
유감이군. 무너지리. 날 데려가주게. 유감이군. 이거지.
했습니다.
자연은 변함없이 아름다워.
어?
보게, 만물의 요람이야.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야, 무슨 붕슨 뚜벅 캐릭을 하고 있냐.
좋아요.
어?
우리
떨어지고 도착
피하지 말아줘.
언제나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지.
도망가. 이득! 야, 이렇게만 가도 후반에 딜 나와. 성법이가 중요한 거라.
자네의 지원.
나이스한데? 와, 이거 뭐 완복 콤보 지리는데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다 피해주고. <laughs> 타지아는 한 번 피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있는데요?
보장품은 아니겠지? 자연의 법칙은 무장하다네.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르노어 궁이 너무 맛있게 잘 들어갔다. 상대도 대처를 잘 못했어.
자네의 흔적을 쫓아왔다.
그죠?
혼자가 더 편해서 말이네. 잊혀지게. 한
세 명 다 광역 속박이 있어가지고 CC가 한 번이라도 잘 들어가면 그럼 무조건 이기는 조합인 것 같아.
할 필요가 있었나 묻고 싶. 잊혀지게.
좋다. 3태양은 이래야지. 어줍지 않게 막 평타 케이크 그런 게 아니라 세 명 다 세야 돼.
어딜 가는가?
이번엔 다른 책으로.
유감이군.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에이.
부탁드립니다.
유감이군.
시야가 안 보이는 건 좀 최악인데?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이번엔 다른 책으로. 한 번
유감이군.
휘몰아치는
안 맞췄나?
시원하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나 한 명이라도 누우면 큰일 나는데. 아, 둘 다 누웠어? 기상인데 이건 좀.
배움엔 끝이 없지만 배우려는 자는 부족하지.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것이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3팀입니다. 끝까지 생존하실 거라 믿습니다.
놀라운 생명력이군.
날카로운 기교의
무너지고 도망칠 수 없네.
우리가 먹었는데? 싸움은 졌다 근데.
유감이군. 이 벽을 지키는
막아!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다른 책으로.
우리 위클 버프 있다. 깝치지 마라.
마지막까지 돌보.
애들 싸웠네. 에헤.
혼자가 더 편. 놀라운 생명력이군.
혼자가 더 편해서 말이네.
여기다. 안 걸렸나? 아! 이렇게 하고 다시 들어가.
어딜 가는가? 무너지고 지워지고
캐리!
유감이
하하하. 하하하하하.
때론 경험이 걸림돌이 되기도 하지.
좋았어? 용차.
자연의 법칙은 무정하다네.
판단 어떤데?
내 발자취가 위산이 되기를.
판단 어땠는데? 아, 메카제버님 만치즈 후원 감사드립니다. 좋았어! 용차! 아, 고맙습니다. 너무 덥다. 아, 점수 제대로 빨았다. 에이, 오케이. 딜량 이 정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했다, 잘했다.